10월 26일 KBL 남자 프로농구 경기 원주DB 서울삼성 경기 분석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원주 DB가 2연패로 시작을 했었죠. 사실 굉장한 충격이었습니다. 하지만 두경민과 박찬희가 없는 부분, 그 부분을 생각하면 2연패는 어쩌면 당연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. 하지만 두경민과 박찬희가 돌아오고 난 이후에 현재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게임 조립 능력이 가능한 선수들이 돌아오니까 알바노의 부담도 확실히 또 줄어들고, 상황에 따라서 가용할 수 있는 자원들이 또 많이 늘어난 DB고요. 김종규와 강상재도 서로의 시간을 배분하면서 출전을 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결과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1옵션 용병이었던 에르난데스가 여전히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하면서 프리먼이 1옵션을 맡게 된 그런 또 상황이 됐고요. 이상범 감독이 언제까지 인내심을 갖고 에르난데스를 기다려줄지는 모르겠지만 더 큰 꿈, 결국 우승을 노리고 있다면 제 생각으로는 빠르게 결단을 내려 한다고 봅니다. 올 시즌 두경민이 건강하게 시즌을 치른다는 전제하에 괜찮은 용병 하나만 빠르게 수요를 해보면 DB도 올 시즌 제가 볼 때는 우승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력으로 보이고요. 서울 삼성은 예상과 다르게 경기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은희석 감독의 지도력이 그만큼 뛰어난 건지, 아니면 잠깐 초반 반짝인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, 일단 KT와 인삼이죠. 나름 강팀들이라고 불렸던 팀들에게 아쉽게 1, 2점 차 패배를 했죠. 리드를 거의 이기는 경기를 아깝게 마무리를 못하면서 패배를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현재 김시래가 정상이 아니죠. 허리 부상 때문에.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근 한 몇 년간 본 삼성의 경기력 중에 올 시즌이 최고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김시래와 이정현의 백코트 활약도 나쁘지 않고요. 또 이동엽도 많이 성장했고 임동섭, 이호연, 장민국 모두 최근 활약이 나쁘지가 않습니다. 어느 특정 선수가 막 때려넣는 게 아니고 고르게 활약을 해준다는 부분이 삼성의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중심에는 이제 또 데릭슨이 있죠. 데릭슨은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, 이제 테리가 문제인데, 테리의 경우는 의욕은 굉장합니다. 근데 의욕이 큰 만큼 턴오버도 많고 중간중간 이제 무리한 플레이로 경기 흐름을 또 망가지는 경우가 또 많고요. 그리고 또 차근차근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 이원석이 또 공수에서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아시안 쿼터 크리스찬 데이비드가 아직 합류를 못하고 있는데, 이제 데이비드가 합류를 하게 되면 삼성도 올 시즌 나름 복병으로 군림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다른 팀들은 지금 아코로 들어온 선수들이 굉장한 활약을 해주고 있죠. 특히나 모비스 같은 경우는 아바리안토스 같은 엄청나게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. 또 DB도 알바노가 맹활약을 해주고 있고요.
제가 볼 때 삼성도 크리스찬 데이비드가 합류를 하게 되면은 전력이 상당 부분 올라올 것 같고요. 오늘 경기 DB는 두경민과 알바노 그리고 박찬희의 백코트진, 김종규, 강성재, 프리먼의 높이, 또 올 시즌 맹활약을 해주고 있는 최승욱과 또 신인 박인용도 나쁘지가 않습니다. 최근 흐름이 상당히 좋고요. 프리먼 같은 경우는 화려하지는 않죠. 근데 우직한 플레이로 언제든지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해주고 있고, 알바노는 해야 할 역할이 많지만 현재 시점만 보면 알바노가 DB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야 할 정도로 공수에서 대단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. 두경민은 사실 부상만 없다면 존재감 자체만으로도 DB의 큰 힘이 되고 있고요. 삼성의 경기력이 대단한 건 사실이지만 아직 김시래가 100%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, 특히나 아쉬운 부분은 뒷심이 좀 부족합니다. 모든 경기를 전반전에 엄청나게 잘해놓고 후반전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이 자주 발생을 하고 있죠. 아무래도 최근 수년간 너무 많은 패배를 당하다 보니까 이기고 있어도 선수들이 불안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1년이 아니죠. 한 몇 년 동안 매번 그랬으니까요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연승을 좀 달리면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될 텐데 당분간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삼성의 경기력이 분명히 좋은 건 맞지만 그만큼의 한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DB는 현재 가지고 있는 전력의 50% 정도밖에 발휘를 하지 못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아마 DB는 점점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DB가 삼성을 잡을 거라고 보고요. 이 경기 DB 승, DB 핸디승까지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남자 농구, 또 아까 올려드렸던 여자 배구, 남자 배구 쭉 다 올려드렸고요. 또 챔피언스 리그도 있고 또 K리그 플레이오프도 있죠. 그 경기들도 시간이 되면 영상을 올려드리고 아니면 다른 분들 다 올려주실 겁니다. 아마 여기다가 저도 시간이 되는 대로 여기 노마 데일리 팁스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영상으로 못 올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갖고 여러분들 분석과 한번 비교 한 번씩 해보시고요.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들어오시면 가입 인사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야지 서로가 또 글로 만나는 사이라고 해도 아, 이분이 이런 이런 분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으니까요. 그리고 분석글 보시면 짧은 댓글이라도 하나씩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점오토토 찾아오는 방법은 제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창에 고정 댓글창이 있고요. 아니면 네이버 카페 점오토토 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. 들어오시면 가입 인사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KBL 남자 농구 경기 분석을 마치고요. 저는 또 다른 경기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